네, 안녕하세요. 은애의 소반입니다. 오늘 국물 콩나물이에요. 쉽고 맛있는 집밥이고요. 일단 콩나물을 이렇게 한 줌 정도 깨끗하게 다듬어서 씻어서 이제 이렇게 솥에다가 안치고요. 꽈리고추 네 개 준비했습니다. 요것도 깨끗하게 씻어서 갈무리해서 이렇게 한 거고요. 자, 건보리새우입니다. 한 줌, 네, 이렇게, 어, 절구에다가 이렇게 빻아요. 빻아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넣어줍니다. 깊고 고소한 맛이 나겠, 나겠지요. 자, 이제 여기서 바로 간을 하게 되겠어요. 마늘 한 술, 한, 한 숟가락 넣고요. 이제 소금 조금 넣고 설탕입니다. 원당이에요. 원당. 원당 한, 한 숟가락 채 안 되게 넣으면 아주 감칠맛이 있어요. 그리고 생수를 넣게 되는데 오늘 국물 콩나물이거든요. 이렇게 자작하게 밑바닥에 조금만 깔릴 정도로 자작하게 넣어주는 거예요. 자, 뚜껑을 덮고 센 불에 이 분 정도 이제 끓이게 되면, 네, 센 불에 이 분 정도 됩니다. 자, 이제부터는 뚜껑을 열었어요. 앞으로 쭉 뚜껑을 열을 거고요. 뚜껑을 연 채로, 자, 긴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술술 이제 골고루 섞어줍니다. 뜨거우니까 손으로 할 수는 없겠어요. 네, 이렇게 술술 하다가 조금만 뒤적여주다가 불 끄고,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골고루 이제 이렇게 섞어주는 거예요. 섞어주다가요, 여기다가 참기름을 조금만 넣어요. 네, 한 숟가락 정도 되겠어요. 예, 조금 넣고 다시 또 한번 이렇게 휘저어 주고요. 골고루 골고루 쏙쏙 이렇게 해주다가요. 요거를 이제 접시에 이제 담아서 이제 먹게 되는데요. 예, 콩나물은 아삭하고 꽈리고추가 들어가서 또 그 특유의 또 맛이 또 이렇게 살아있는 느낌이 나고요. 또 국물까지 먹게 되니까 국물 콩나물이 되겠어요. 네, 저 굉장히 콩나물 하나 가지고 그 색다른 요리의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쉽고 맛있는 집밥이었습니다. 마친 시간 되세요.